지금 약을 먹고 푹 자고 일어났더니 좀 정신이 몽롱한 상태인데요. 지금 보시면 리플 가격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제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야, 또 리또속이네, 어떡할 거냐, breakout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신 걸 봤어요. 댓글이 엄청나게 달려있더라고요. 네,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건요, 먼저 첫 번째로 모든 투자 책임은 본인 몫입니다. 본인 몫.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감당을 항상 하셔야 돼요. 우리가 투자를 진행함에 있어서 당연히 기대 이익이란 게 있으면요, 그 손해란 것도 당연히 감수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를 항상 내가 투자를 할 때마다 오른다고 생각하면 하수예요. 어떻게 항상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할 때마다 오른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신이에요? 신 아니죠. 그래서 저조차도 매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저만의 개인적인 인사이트를 드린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모든 투자 책임은 여러분들께서 내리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말일 거예요. 여러분들, 투자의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런 과정은 필연적이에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정이 분명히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어떻게 계속해서 갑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세력이라면 어차피 가격을 조금만 내려도 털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이런 사람들 데리고 어떻게 1,000원, 2,000원, 5,000원까지 가겠어요? 이런 사람들은 악성 물량인데요. 악성 물량까지 다 태우고 가면 훨씬 더 손해죠. 이런 사람들을 700원에도 털 수 있는데 이런 사람들을 7,000원까지 데려가져간다? 이게 어불성설이죠. 세력 입장에서는 엄청난 손해를 불러일으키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가기 전에 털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리플만 지금 털고 있어요? 아니에요. 비트코인 엄청 털고 있어요. 그쵸? 솔라나도 엄청나게 지금 내려갔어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엄청 내려갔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뭐 오른 것도 없이 계속해서 내려가요. 마찬가지로 스택스 엄청나게 빠지고 있고요. 시바이누도 엄청 빠지고 있어요. 리플 보세요. 리플은 크게 올랐다가 지금 이 정도만 빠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은요, 어떤 거냐면요, 이 거시경제 영향으로 빠지는 거예요. 이것들은 개별 코인이, 리플 코인의 악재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고요, 모든 코인들이 악재를 받아서 빠지고 있는 거시경제 영향. 한마디로 이게 바로 체계적 위험이라는 거예요. 체계적 위험. 이 거시경제로 인해서 빠지는 것들은요, 어떤 코인이든지 간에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거시경제 안 좋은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지금 이란이랑 이스라엘 전쟁 터졌잖아요, 여러분들. 이란 이스라엘 전쟁 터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융시장이 굉장히 불안하다는 거예요. 이 코인은 뭡니까? 코인은 투자 자산이에요, 투자 자산.
이 투자 자산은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한 자산이기 때문에 실제로 전쟁이 터진다면 코인 가지고 물건을 살 겁니까? 코인 가지고 생필품을 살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자산의 자금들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금 전까지 이 거시경제 영향으로 투자 자산, 특히 코인들의 자산이 전반적으로 빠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은요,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때문에 빠지고 있는 지금 이 상황은요, 이 단기적인 거시경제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이 거시경제 상황이 금리가 인하되면은 이 전쟁, 뭐 전쟁 물론 크죠. 그런데 금리 인하보다 더 크게 경제 요소를 좌우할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단기적인 상황이다. 저는 이 거시경제 때문에 오를 거라고 본다. 그러면 결국 제가 생각하는 스탠스는 뭐냐? 투자에 있어서 진리가 있죠. 오를 때 사지 마라. 내릴 때 사라. 내릴 때. 여러분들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께서 돈을 벌려고 해요. 장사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어떤 게 기본적이에요? 싼 값일 때 매수를 하고, 그쵸? 비싼 값일 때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이게 진리잖아요. 이게 여러분들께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그 장사 여러분들이 만드는 제품의 원가가 있을 것이고 그거 싸게 사드리잖아요. 그리고 그 원가로 사드린 제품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포장을 해서 비싼 값에 팔잖아요. 투자 똑같지 않아요? 왜 항상 여러분들은 코인 가격이 오를 때 비싼 값에 더 오를 것 같으니까 산 다음에 왜 내릴 때 다시 또 파냐고요. 반대로 해야죠. 싼 값에 사서 비싼 값에 팔아야죠. 그래서 지금 고수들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투자 수익률 100%인 이더리움 고래 8월 3일자입니다. 여러분들. 금요일에 4,000개 이더리움 매입했어요. 여러분들. 왜? 지금이 싼 값이라고 봤겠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주소를 보시면요, 이 62F라고 끝나는 이 주소가 이더리움 수익률, 이더리움을 투자해서 수익률 100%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실제로 이 바이낸스에서 5시간 전에 4,000개 이더리움을 매수를 했어요. 여러분들 사드렸어요.
그러면 투자 고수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더리움이 고점일 때 샀습니까? 아니, 지금 저점일 때 샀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지금 비트코인 현황 보시면요. 비트코인 이번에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으로 지금 여기 60,942달러 보이시죠? 이 선에 지금 물량이 다 없어요. 다른 구간에는 이 물량들이 다 쌓여있죠. 다 쌓여있죠. 물량들이 다 쌓여있다가 여기 물량들이 없다고요. 이 무슨 말을 의미하느냐? 전부 모든 물량이 청산됐다는 걸 의미해요. 지금 물량 다 청산됐어요, 여러분들. 롱치 물량이 지금 싸그리 다 없어졌다고요. 이게 뭐예요? 리셋이죠, 리셋. 이게 뭡니까? 개미 털기, 개미 털기, 개미 털기, 개미 털기의 소재가 지금 아주 훌륭하죠. 뭐 소재라고 지금 치부할 수는 없어요. 뭐 전쟁이 터졌기 때문에. 하지만 이 전쟁으로 인해서 이 리셋이 된 건 확실하죠. 그러면 지금 남은 건 뭐다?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저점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때까지 욕심 때문에 롱친 사람들의 물량이 다 털렸으니 우리는 지금부터 사들일 준비를 해야 된다. 사들일 매수할 준비를 해야 된다. 물론 이것도 저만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래도 지금 저점이 찾아오고 있다. 이거는 확실한 팩트죠. 왜? 가격이 내리고 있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저점이 찾아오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까지는 팩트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여기서는 여러분의 판단, 지금 언제 매수를 할 것이냐는 여러분의 판단이에요. 하지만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이때 매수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하겠지. 이거를 생각을 하셔야 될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왜 매수가 매력적이냐? 일단은 우리가 고가에 사지 않았기 때문에도 매수가 매력적이겠지만 지금 69%로 올라갔다. 그렇다는 말은 9월 18일부터 시장에 엄청난 자금이 풀릴 것이다. 그리고 그 시장에 풀린 자금들이 어디로 들어가겠습니까? 당연히 투자 자산 시장으로 들어갈 것이고, 그렇다면 지금 이 전쟁 이슈로 코인들의 가격이 빠지고 있다는 건 향후 이러한 거대한 세력이, 거대한 자금들이 들어오기 전에 지금 빠지고 있는 것을 어떤 특정 집단에서 바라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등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 어떻게 하는데 뭘 어떻게 해. 일단 고점에 투자한 게 잘못된 거지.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싼 값이 오면 매수할 준비를 하는 게 진리죠. 그래서 싼 값이 오면은 이게 저점일지 혹은 이게 저점일지 모르니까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내용이 좀 복잡할 수가 있겠는데, 결국에는 이 전쟁은요, 지금 전쟁을 필두로 해서 가격이 내리는 건 당연하다. 그런데 이거는 눈속임일 수가 있다. 왜? 거시경제, 이 금리 인하가 지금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린다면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사이 기간에 가격이 떨어진 건 당연하다. 이 사이 기간에 이 가격 떨어진 거를 잘 매수를 한다면 금리 인하가 찾아왔으면 그때는 저점을 모아서 저점에서 매집을 해서 우리는 가격 상승을 맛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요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 방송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